내 음악에 반해버리신 건가요? 내 음악에 반해버리신 건가요? 튜닝을 할게요.
네, 무슨 일이죠?
고급스러운 소리예요.
명령하지 마. 응. 한번 가보지.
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 있어도 소용없어요.
건들지 마.
저를 선택해준 거예요? 아, 기뻐요.
지금을 기다렸다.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 연주를 시작합니다. 저기 신기한 것이
건들지 마.
무슨 일이죠?
보이는데요. 정말 좋은 날씨예요. 그렇죠?
지금을 기다렸다.
귀를 막고 있어도 소용없어요.
지금을 기다렸다.
억지로 깊은 소리를 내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네요.
제가 해드린다면 무엇인지 말씀해 주세요.
저를 선택해준 거예요? 아, 기뻐요.
제가 해드린다면 무엇인지 말씀해 주세요.
지금을 기다렸다.
저를 선택해준 거예요? 아, 기뻐요.
다친 사람 있나요?
지금을 기다렸다.
억지로 깊은 소리를 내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네요. 이 부분은 듣기엔 거북하겠지만 좀
네, 무슨 일이죠?
지금을 기다렸다.
참아주세요.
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어머, 설마 제가 여자인 줄 아셨나요? 연주를 시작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지금을 기다렸다. 간다.
무슨 일이세요?
건들지 마.
이 부분은 듣기엔 거북하겠지만 좀 참아주세요.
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설마 제가 여자인 줄 아셨나요?
지금을 기다렸다.
설마 제가 여자인 줄 아셨나요?
제가 해드린다면 무엇인지 말씀해 주세요.
건들지 마.
내 음악에 반해버리신 건가요? 내 음악에 반해버리신 건가요?
명령하지 마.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목숨이 아깝지. 칼을 쓸 때가 생기지. 명령하지 마.
무슨 일이세요?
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 정말 좋은 날씨예요.
무슨 일이세요?
귀를 막고 있어도 소용없어요.
그렇죠?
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 음악과 함께 깊은 소리를 내는 것도
제가 해드릴게요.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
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
지금을 기다렸다.
귀를 막고 있어도 소용없어요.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쓸 때가 생긴
절 선택해준 거예요? 아, 기뻐요. 정말 좋은 날씨예요. 그렇죠?
다친 사람이 있나요?
건들지 마.
조심하세요.
목숨이 아깝지.
무슨 일이세요?
화냈을 때가 생긴
이 부분은 A 코드가 좋으려나? 귀를 막고 있어도 소용없어요.
새로운 곳으로 떠나는 건가요? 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
설레네요. 정말 좋은 날씨예요.
다친 사람이 있나요?
그렇죠? 절 선택해준 거예요?
무슨 일이세요?
아, 기뻐요. 새로운 곳으로 떠나는 건가요? 설레네요.
네, 무슨 일이죠?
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 듣기엔 거북하겠지만 좀 참아주세요.
지금을
선택해준 거예요? 아, 기뻐요. 연주를 시작합니다.
무슨 일이죠?
준비되셨나요?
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목숨이 아깝지.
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
화냈을 때가 생긴 건가?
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화냈을 때가 생긴 건가?
한 곡 듣고 싶으시다고요? 연주를 시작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
설마 제가 여자인 줄 아셨나요?
목숨이 아깝지 않아.
이 부분은 A 코드가 좋으려나?
듣기엔 지금을 기다렸다.
하겠지만 좀 참아주세요. 선택해준 거예요? 아, 기뻐요. 정말 좋은 날씨예요.
화냈을 때가 생긴
그렇죠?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지금을 기다렸다.
잠시만요. 먼저 숨 좀 쉬고. 정말 좋은 날씨예요. 그렇죠? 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
네, 무슨 일이죠? 다친 사람이 있나요?
지금을 기다렸다. 목숨이 아깝지.
듣기엔 거북하겠지만 좀 참아주세요.
신기한 곳이 보이네요.
어머, 설마 제가 여자인 줄 아셨나요?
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
쉬운 일이 아니네요.
다친 사람이 있나요?
절 선택해준 거예요? 아, 기뻐요. 듣기엔 거북하겠지만 좀 참아주세요. 절 선택해준 거예요? 연주를 시작합니다. 기뻐요. 준비되셨나요?
무슨 일이세요?
목숨이 아깝지.
어떤 음악을 들려드릴까요?
지금을 기다렸다.
절 선택해준 거예요?
무슨 일이죠?
아, 기뻐요.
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지금을 기다렸다.
정말 좋은 날씨예요. 그렇죠?
새로운 곳으로 떠나는 건가요?
연주를 시작합니다. 설레네요.
화냈을 때가 생긴 건가? 명령하세요.